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어, 다이아 뜨셨는데?
아, 너 배치 다음?
네. 3041점 나오셨네.
아, 이 다음 시즌 진짜 플랫 뛰겠는데?
다음 시즌 그거야. 처음부터 이제.
뭐가 처음부터요? 아, 진짜?
점수. 음.
아, 완전 처음부터요?
아, 안 돼.
다, 나누니까 다 처음부터겠죠?
음. 좋아, 좋아. 원일 재밌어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적의 공격까지 30초.
제가 곁에 있어요.
수점 연습이나 열심히 해야지.
공격력 증폭.
5, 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아, 안 죽었다.
돌았다, 불기, 불기, 불기. 아야야야야야.
저기 절 공격해요.
어디, 어디, 어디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아, 쌍.
불기, 불기, 불기. 님 뒤로 와보세요.
어, 뭐야, 하고 들었어.
제가 여기 있어요.
안 돼!
공격력 증폭.
아, 아, 오른쪽 저거 죽였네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어, 뭐야?
공격력을 높여드릴게요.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? 공격받고 있어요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아, 킬이 안 나. 개웃긴데. 거점에 겐지. 힐러 올린다.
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
아, 끝났어?
아, 씨발.
제가 보살펴드리죠.
어, 겹쳐있지 마. 아, 우리 진짜 다 뭉쳐있어.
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.
아, 진짜. 오, 다가르시야?
진짜 나도
방백준다.
맥크리 해주려고 그러는데, 존나, 존나 뚱뚱한 애들 양옆에 있어.
새로운 수비 지점.
아,
저 여기 몸대로 보여주세요.
아, 근데 우리 블라명 누구야?
봐라.
나밖에 안, 아, 안 뜨면
제가
뭐야, 왜 안 돌아?
야, 나한테
뭐 하세요?
다들 <laughs> 잘 도망가네. 우리 파라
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. 치료를 아주 잘하셨습니다.
보고 잡아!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 제가 보살펴드리죠.
이걸 쓰네.
강화 중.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 어디가 아프세요? 제가 곁에 있어요.
아, 이거 저 유지력 에반데?
가동. 계속 밀어붙여요.
왼쪽에 겐지 있는 것 같은데.
아니, 지금. 야, 저 들어가자.
대진님 왼쪽.
제가 보살펴
아, 이거 못 걸어?
아!
병신 새끼.
진짜, 인정.
공격력
사람 새끼 아니야.
야, 저 문에 저걸 못 끈다고? 아, 아, 저 하나 잡았어야 했는데, 내가.
뭐야?
아.
야, 나 꼈어! 아, 아니, 됐네. 어, 진짜.
<laughs> 뭐 난리야, 왜.
아이, 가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네.
어디가
어딜 가보, 아유. 좋습니다.
공격력을 제게 합류하세요.
뭐야, 일로 딱 던져.
의사가 필요한가요?
와, 존나 아프다.
죽지 않아요.
안 올라가죠?
강화합시다. 아주 잘하셨습니다.
나이스. 개센데?
메르시 딱총 보여주나?
아니, 아니요. 이제 발길이 끝나.
들어갔어! 들어가, 들어가. 아, 잠깐만.
지원이 필요합니다.
아! 나 죽었어, 근데.
<laughs> 개노박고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야, 왜, 1분 40초 남았어. <laughs> 하하, 미친.
뭐 점프로 피했어, 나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겐지 오른쪽 정면.
쟤네 저거 바꿨는데?
솔맥?
4딜이네?
오리사를 뺐네.
치료를 시작할게요.
호우도 뺐어, 4딜이야.
왼쪽에 못 돈다.
왼쪽에 발소리 한다.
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아, 이거 안 올라가죠, 이거?
공격력 증폭. 의사가 필요한가요?
오른쪽에 돈다.
제가 함께합니다.
아!
뒤로
떼꼬용. 떼꼬용, 저 떼꼬용, 저 떼꼬용. 야, 저, 솔저 반피. 하나, 하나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아! 나이스, 하나 잘랐다.
뭐야, 왜 죽었어?
얼마 안 남았어요. 다들
리코타 전판에 2000년에?
네?
리코타 전판에 우리 팀이잖아. 같이.
네, 네.
왼쪽 위에 위도.
전투는 계속됩니다. 치유의 물결.
정말 다 들어온다, 이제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왼쪽이 없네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뒤에 돌았어, 뒤에 돌았어, 돼지. 메이, 메이.
치료해드리겠어요.
아, 나 안 죽냐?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씨발.
제가 여기 있어요.
저 이제 거의 케어 안 된다.
안 돼! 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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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.
메이다운, 메이다운, 메이다운.
나이스. 라스트 겐지.
당신의 능력을
위도, 라스트 정면 위도. 나이스.
우리 다시 싸워요.
점수 0대 1. 공수 변경.
역시 대세는 오호다.
오호.
오호.
<laughs> 네?
드립이에요? <laughs> 아이?
오호.
오호.
그대로 가죠.
뭐야, 얘. 겐지 뭐야? 파라 뭐야? 얘 뭐 하는 애야?
누구요?
우리 팀 제 새끼 고양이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스탯을 봤는데 <laughs>
<laughs>
형제. 알록달록하네.
공격 시작까지 30초.
이봐, 메크. 이기는 편에 서면 훨씬 짭짤할 거다.
반짝이는 거?
제대로 된 옷도 몇 벌 살 수 있겠지.
내 옷? 탈론 애들이 하고 다니는 조락선이를 보긴 한 건가?
아, 맞다.
안녕하십니까?
5, 4, 3, 2. 공격을 시작합니다.
뭔가에 풀린 기분.
제가 보살펴드리죠. 공격력을 높여드리죠.
어, 왜?
아주 잘하셨습니다.
여보세요? 어떡하라고?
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어, 나 지금 안 되는데.
호그 다운.
훨씬 낫네요. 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겐지.
알았어, 이따 가볼게. 응, 응.
아나, 아나. 옥상에 위도우 있다.
아, 아유, 나 죽었네.
와, 메르시 하면서 전화 오는 저희 메르시 하고.
와.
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어요.
와,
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.
어떻게 들켰지?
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.
죽은 사이에 문도 닫고 왔어요. 비 온다고 문 닫으래서.
치유의 물결, 가동.
왼쪽 위에 원숭이 소리 나는데? 점프 빠짐.
오른쪽 겐지?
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
아, 디바 깼어야 했는데. 나이스.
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 어디가
아, 잠시만 좀 아픈데요?
공격하려고 영웅 죽지 않아요.
디바가 왜 나대지? 죽이려고 나댄 거지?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
가져갔네?
점령 중입니다.
우리 맥 죽어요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
우리 맥 죽어요.
얘가 왜 여기 있어? <laughs> 갑자기 뒤에서 날라오네?
<laughs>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<laughs>
그렇지, 맞아.
다시 싸우겠습니다.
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.
아, 이거.
제가 왔어요.
까비.
위에서 잡아!
보시지.
위에서!
예.
강화 중.
어?
말끔히 치료해드리죠.
이겨, 이겨.
공격력 증폭.
그냥 이거?
치유의 물결.
아, 나 먹었냐?
어, 나 왜 일로
어디가
어, 에바. 예, 못 밀었다, 이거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살려줄 수 있거든요. 안 된다.
살리면 레전드. 살리면 레전드.
오케이.
아직
와, 메이 개피다.
레전드 빨리 해줘요.
메이 개피인데!
<laughs> 올려줬는데, 님?
나이스. 나이스.
공격당하고 있어요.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
맥크리, 맥크리.
아, 에바, 야, 잠깐만, 에바. 나 죽으면 안 되는데?
음.
에바 손나네? 예, 맥크리, 맥크리, 맥크리.
야, 나온다, 나온다.
공중 위에.
대신하다.
루슈, 루슈, 루슈.
올려드리.
루슈, 왼쪽에 루슈.
아, 또 죽어, 씨. 나만 노려.
야, 루슈 잡았다.
때렸다, 때렸다.
<laughs>
진짜 저 이번에 잘했던 것 같아요.
<laughs> 존나 웃겼네, 씨.
쏙 하고 올라가 버리네.
와, 개꽃바네.
아, 다 모여있어, 애들.
야, 구석에서 뭐 하는데, 다. <laughs>
내가 어디 갈 수가 없어.
70% 뭡니까?
아, 진짜.
넉살 캐리.
아, 그만.
아, 벌써 두 분 다
아, 내가 그만하고 싶어, 이제.
아, 진짜? 말하지.